Xin chào các bạn, c h ú p i n g 에2 8 t 2 n g 에 n g 어도 이더컴 아, n g 어도 이더컴 아, 네 앉아도 돼요, 네 앉아도 돼요, 뻥, ngồi 더, 뻥, n 저기에 앉아도 돼요, 저기에 앉아도 돼요, 어 끼여, n g ồ 컴 아, 어 끼어 응어이 더커마 저긴 안 돼요 저긴 안 돼요 어 끼어 티 컴드업 어 끼어 티 컴드업 어. 왜죠? 왜죠? 딸이사오딸이사오 페인트가 마르지 않았어요 페인트가 마르지 않았어요 썬어 코아 선, 줄, 코, 아. 가자. 고강함 얘. 토이스노이 낯. 턱중앙에 냐 여기에 앉아도 돼요. 여기에 앉아도 돼요. 응호이 어 너희 너 컴아. 응호이 어 너희 너 컴아. 네 앉아도 돼요. 네 앉아도 돼요. 방 응호이 너방 응호이 너. 저기에 앉아도 돼요. 저기에 앉아도 돼요. 어 끼어 응호이 너 컴아. 어, 끼어, 오이, 더 커마. 저긴 안돼요. 저긴 안돼요. 어, 끼어, 티, 컴, 더. 어, 끼어, 티, 컴, 더. 왜죠? 왜죠? 딸싸오, 딸싸오. 페인트가 마르지 않았어요. 페인트가 마르지 않았어요. 선저코아, 선저코아. các bạn hôm nay cũng cố gắng học nhé hẹn gặp lại nhé